신록의 계절 오월에 아름다운 숲으로 가실 때에는 숲에 사는 풀과 나무들의 이름 몇 가지만 알고 가셔도 초록의 숲은 더 다정하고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나무이고 그냥 풀이었던 숲의 존재들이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다가오며 이름을 안다는 것은 숲의 식구들을 하나하나 구분하여 알아보는 일이고 그들과 새록새록 깊어갈 인연의 첫 시작이 됩니다. 오늘 들꽃 이야기는 벼룩나물 이야기입니다. 벼룩나물의 이름은 잎이나 꽃의 크기가 작고 앙정스러워서 비롯된 이름이고 다른 이름으로 별 모양 꽃을 피워 벼룩별꽃, 개미바늘이라 하며 지방에 따라서는 충청도와 전라도에서는 벌금자리로, 경상도에서는 논에서 잘 자라고 작은 잎이 나락만 하다고 나락나물이라 부릅니다. 벼룩나물의 꽃말은 기쁜 소식입니다. 벼룩나물은 전국 각지에 널리 분포하며 논이나 밭 가장자리와 길가에서 흔하게 무리지어 자라는 석죽과 별꽃속 두해살이 풀꽃입니다. 줄기는 높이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로 식물체 전체가 부드럽고 가늘며 털이 없고 밑에서 많은 가지가 나와 퍼지기 때문에 커다란 포기로 자란 것처럼 지표면을 덮을 정도로 무리를 이룹니다. 잎은 마주나게 하며 잎자루가 없고 긴 타원형 또는 달걀 모양이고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 꽃은 사, 오월에 백색으로 피고 잎 겨드랑이나 원줄기 끝에 지상꽃 차례로 달리며 긴 꽃자루 끝에 한 개씩 피고 꽃잎은 다섯 장이지만 깊게 갈라져 마치 열 장으로 보이는 것이 특징이고 지름 삼 밀리미터 안팎으로 작고 꽃받침보다 약간 길거나 같으며 꽃받침은 다섯 개로 가장자리가 막질로 털은 없습니다. 수술은 여섯 개, 암술은 한 개이며 암술대는 세 개로 갈라지며 연한 노란색입니다. 열매는 여러 방향으로 터지는 여인 열매 삭과로 타원형이고 칠월에 익어 종자는 콩팥 모양이며 짙은 갈색이고 표면에 무딘 돌기가 있습니다. 벼룩나물 집안의 석죽과 별꽃속 유사종으로는 별꽃, 쇠별꽃, 실별꽃, 왕별꽃 등이 있는데 꽃이 피는 시기는 모두 다르지만 모두 흰색으로 피고 꽃잎은 다섯 개이나 깊게 갈라져 열 개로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벼룩나물은 옛날 공궁할 때는 새싹의 날것을 초무침으로 먹거나 삶아서 나물로 먹었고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천봉초라 부르며 약용하였습니다. 벼룩나물은 대표적 겨울형 한해살이로 가을에 싹이 트고 잎이 지면에 붙는 로제트형 잎을 만들어서 겨울을 난 후 이듬해 봄 사, 오월에 개화하는데 해를 넘겨 살기 때문에 두해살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한 해를 사는 셈입니다. 벼룩나물은 벼룩이 자리와 이름이나 외형이 비슷하고 사는 장소도 비슷하여 혼돈하기 쉬운데 분류학적으로 속이 다른 서로 사촌간입니다. 벼룩이 간을 내어 먹는다는 옛 속담은 작고 보잘것없음을 묘사하는데 벼룩나물의 잎이나 꽃의 크기가 작고 앙정스러워서 얻은 이름이고 먼저 소개드린 다른 이름 외에도 애기별꽃, 들별꽃 등 여러가지 별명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별이란 명칭이 들어간 것은 벼룩나물의 속명 Stellaria가 꽃잎 다섯 장이 별처럼 생겼다는 의미에서 비롯한 것으로 이들 별명들은 모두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지역 식물학자들에 의해 기록된 이름인 듯 생각됩니다. 소곤소곤 벼룩나물 이야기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